뭔가 좀에 늦은 감이 있지만 추세입니다. 영상은 짧은데 이야기할 건 꽤 있어서요. 조충곤 신속 교체랑 신규 기술들 두 개가 나왔는데 아쉽게도 공중 신속 교체가 안 나온 것을 보면 그냥 안 줄 것 같네요. 대신 영상에서 신속 교체에 레우스 풍압을 버티는 것을 보아하니 모든 무기의 신속 교체는 자체적으로 슈퍼아머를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사냥벌레의 모습이 익숙한데 사실 이건 월드에 있지만 라이즈에는 없던 벌레입니다. 영상에 나온 것을 보면 폭발과 회복 분진을 가진 가로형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인지 하필 영상 예시가 가로형이긴 한데 참고하고 봐주세요. 각충격의 경우 삼진액을 모으는 엑기스 헌터가 아닌 진액을 털어서 쏘는 방식이 되었네요. 지금까지 조충곤은 삼진액이 되면 의도적으로 진액을 리셋할 방법이 전혀 없었는데 이 기술로 리스크를 주고 의도적으로 진액을 털어내서 리필할 수단을 제시했군요. 진액 없이 쏘는 각충격은 벌레가 그냥 사출되지만 진액을 먹여 충전된 각충격은 벌레가 빛이 납니다. 벌레가 적중되고 난 이후 돌진하여 진액을 회수하고 마크탄을 받고 무답 도약을 씁니다. 여기서 걱정되는 건 이게 선택지가 없는 자동 돌진인 것 같아요. 영상에서 보여준 것 모두 적중하자마자 날아가는 것을 보면 야발 이거리신 음파 맞자마자 날아가는 불나방색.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마크탄을 박는다는데 영상에서는 마크탄 발린 게 딱히 안 보이죠? 이건 가로형 벌레의 특성으로 벌레가 다른 행동을 하면 마크탄이 사라집니다. 공투, 속공벌레는 마크탄이 남을 것이니 생진액 채취에는 영향이 갈 것 같네요. 영상만 본다면 강화까지는 대략 일 초 정도 걸리고 충전 이후부터 팔에 이펙트가 사라지니 진액이 흡수된 겁니다. 이 시점은 영진액이기에 귀마개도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발사까지 또 영 점 육 초 정도 선딜이 확실한 필살기 같지만 대신 원거리니까 강용보단 낫군요. 다만 명중 이후 날아가는 데는 단 영 점 삼 초 언저리로 무답 도약 파생이기 때문에 적중만 한다면 직후에 짧은 무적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적중 직후에는 공중 회피가 없어도 어느 정도 이동이 가능해 보입니다만 진액을 털어버리는 시전시간 이 초짜리 하이리스크라서 중간에 포효나 공격이 나와버리면 웃음벨 직행입니다. 다음에는 조충베기입니다. 드디어 빨강 진액이 없을 때 사람 구실하는 공중 기술이 생겼습니다. 점프 돌진베기의 교체 기술로 벌레를 앞장 세워서 돌진하고 이 자체가 진액 채취의 기술이 됩니다. 공중에서 돌진하는 특성상 주황 진액 먹긴 좀 까다롭긴 하겠네요.
다만 주황공투 계열은 아예 귀마개 시동기를 이 기술로 냅다 꼬라박아도 됩니다. 각충격이랑 엮일 수밖에 없는 게 강룡 없는 점돌배는 후상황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발동 시간은 빨강 진액 점프 돌진배기보단 확실히 빠른 편입니다. 점돌배와 달리 무답 삼 스택 이후에도 착지 공격으로 쓸 수 있지만 하필 영상에서 교묘하게 빨강 진액을 삼 스택에 물고 써버린 탓에 빨진액의 조충베기가 적중 후 착지인가 무답 도약인가는 여기선 알 수 없군요. 아무튼 짧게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조충베기의 등장으로 월드나 라이즈 때랑은 다른 진액 리필 방식을 쓸 수 있게 되었고, 각충격의 등장으로 리스크는 매우 심하지만 삼진액 리필 타이밍을 스스로 조절이 가능하게 된 점, 그리고 신속 교체는 강룡과 점돌배, 각충격과 조충베기, 회귀와 조충베기 등을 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체험판 나왔음 좋겠어요. 그때까지 존버해봅니다. 조충곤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잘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나중에 봅시다.